평행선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 개, 요 평행선 네 개로 평행사변형의 개수, 요런 게 평행사변형인데, 요런 게 평행사변형이 몇 개 있느냐? 엄청 많죠. 이건 어떻게 선택된 거냐면요. 요거 두 개를 선택하고, 요 선과 요 선을 선택하고, 그 다음에 요 가로에서는 요 선과 요 선을 선택해주면 요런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죠. 요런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집니다. 자, 그래서 어쨌거나 자, 다섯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에서 두 개 선택하고요. 그 다음에 세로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해주면 요 빨간 직선 두 개 선택되고 파란 직선 두 개 선택돼서 요거로 만들어진 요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섯 개 중에 두 개 선택하고 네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해주면은 이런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니까 평행사변 개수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5, 4를 2로 나눠주니까 10이죠. 4, 3을 2로 나눠주니까 4, 3을 2로 나눠주니까 6. 그래서 60개가 만들어지겠네요.